내 이름은 정먼벌, 초등학교 6학년. 이번 학예회에서 대본 제작을 맡았다. 헌데 준비한 대본이 없어.
워워워, 연장은 내려놔라. 내가 얼마나 막중한 신념을 가지고 땡깡을 피웠는지 네가 알아?
결국 놀았다는 거잖아. 이 무책임한 새끼가.
물론 무작정 놀진 않았지. 나의 엄청난 장기를 보여주지.
필살기.
오늘 음료수 뿜기.
장기자랑은 때려치고 그래, 역할극을 계속하도록 하지.
여보, 나왔어. 반찬이 이게 뭐야? 남편 가장내비가 들어온데 어떻게 풀떼기 뿐이야?
야, 이 미친 새끼들아, 다 죽고 나면 니들 학예회는 어떻게 해결할 건데?
그럼 네가 너무 자극적인 것만 만들지 말든가. 조카, 원대 엔터테인먼트는 자극적이야. 성공한다.
자극적인 걸 원하나? 좋아, 그럼 내가 가장 자극적인 걸 보여주지. 그게 뭔데?
사람이 피카츄가 되는 맛. 어찌됐든 이렇게 되면 선택지는 딱 하나. 선생님을 협박한다.
야, 이 새끼 말 재밌게 한다. 야, 일단 말해봐라. 들어는 드릴게.
이야, 들어준다면서 왜 전기 충격이 먼저 나가는 거야? 들을 가치도 없으니까.
뭐야, 어떤 놈이야?
반갑다. 나는 소라고 한다.
뭐, 소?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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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내가
이상한 개그 치지 마라. 뒤지기 싫으면.
네.
난 너의 지난 한 달간 악행에 대해 전부 알고 있지. 한 달 전 너는 선생님에게 커피를 딸 때 침을 몰래 탔고 2주 전에는 선생님이 커피에 코를 불어넣었다.
맞아 맞아. 업무상 급하시다고 원샷으로 드셔서 못 알아채셨지.
넌 그 업보를 치르기 위해 여기 있는 거다. 하지만 난 관대하니 간단한 게임만 하고 풀어줄 거다. 게임 규칙은 간단하다. 너 지금부터 내가 내주는 간단한 수학 문제를 풀어야 된다. 만약 오답이 나올 경우 학교 일진이 들어와서 너를 교육할 것이다. 첫 번째 문제, 1 더하기 1은 무엇인가?
귀요미다.
상황 파악이 안 되나 본데 넌 지금 갇혀있다.
아니, 나 지금 어느 때보다 진지하다. 1 더하기 1은 귀요미.
두 번째 문제. 한 깡패 집단이 있었다. 그들은 조직원이 잘못을 하면 그 자의 손가락을 잘못한 횟수만큼 잘라낸다.
오, 남은 손가락 개수라도 맞추란 건가?
손가락에 있는 지문의 용도를 설명하시오.
우리 수학 문제 푸는 거 아니었냐?
수학 문제 맞다. 손수 배우락 수학 문제다.
너 말하면서도 이건 아니다 싶었지?
아무튼간에 넌 처벌을 받아 마땅하다. 이번 처벌은 전기 충격으로 한다.
아직 답도 안 내놨잖아, 이 개새끼. 사실 이건 모두 계획된 일이었다.
미친, 너 감히 배신을.
같은 소리 하네. 저 녀석은 우리 둘 중 누가 이길 때까지 그 누구 편도 아니다. 이제 그 추악한 얼굴을 한번 보여보라. 어, 선생님? 야, 왜 선생님이 네 가면을 쓰고 있냐? 너는 어디 갔다 오고?
선생님, 배가 아파서 그런데 잠깐 저 대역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야, 마 그건 단독 시켜야지 왜 나한테 그래? 나온다. 담임 선생하기 참 힘드네. 알리누유 준비. 진행.